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00년부터 현재까지 자서전 쓰기를 전문적으로 강의하고 있는 자서전 쓰기 전문 강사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년기, 노년기 편 글감에 대한 질문을 알아보고 답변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금 공부하실 내용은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중년기, 노년기 편 37페이지에 나와 있는 질문입니다. 일제강점기를 어떻게 생각하며 일본에 대한 감정은? 이것이 질문입니다. 지금도 역사 왜곡을 일삼는 일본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 본인이 느끼는 감정은 무엇인지 말해봅시다. 또 우리 민족이 당한 수난과 일본에 대한 민족 감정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봅시다. 요즘의 젊은 사람들은 역사를 체계적으로 교육받지 못합니다. 입시 제도의 문제점 때문에 교육에서조차 역사가 큰 비중을 차지하지 못합니다. 후손들이 우리 민족의 역사를 제대로 알고 그것을 바탕으로 찬란한 미래를 건설해 가야 할 텐데 역사를 제대로 알지 못하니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일본의 실체를 제대로 알고 있는 어른들이 이것을 기록으로 남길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책은 아니더라도 개인의 역사책인 개인 자서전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서전을 쓰는 이유와 목적이 여기에도 있는 것입니다. 사실의 기록을 남김으로써 사실을 더 이상 왜곡시키지 않도록 막아주는 장치가 되는 것이죠. 생생한 실제 역사를 기록으로 남깁시다. 다음으로 생각할 질문은 중년기 노년기 편 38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북한에 대한 나의 생각은? 북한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6.25 전쟁을 겪은 사람들이 체험담을 남긴다는 것은 의미 있는 일이죠. 전후 세대나 신세대들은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전에 들은 이야기가 있을지는 몰라도 상세한 내용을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 쓴 이야기들은 교육 자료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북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 봅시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질문은 중년기 노년기 편 39페이지에 나와 있는 질문입니다. 자신의 내세관을 말해보라. 이것이 질문입니다.
내세관은 종교와 관계가 있습니다. 죽은 후의 세계에 대한 생각이기 때문에 종교마다 다를 수 있고 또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생을 정리하고자 하는 노년기의 어르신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작업이죠. 세상과 하직하면 그 다음은 어디로 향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내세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걱정할 것이 없겠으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사후세계에 대해서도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보고 또 자신을 떠나보내고 세상에 남아있을 사람들에 대해서도 하고 싶은 말을 남겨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흔적을 남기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책을 남기는 일은 돈을 남기는 것보다 더 값집니다. 자신의 사상이 담겨있는 기록물을 남겨봅시다. 네, 이렇게 몇 가지 질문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렴풋하게 생각나지만 이런 기억의 조각들을 짜맞추다 보면 훌륭한 글감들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 글감들을 활용해서 멋진 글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